고요. 정말 제일 중요한 증상이 뭐예요? 두통이에요. 두통. 두통은 무조건 줘요. 두통. 두통이 메인이에요. 뭐 식은땀 나고 가슴 두근거리고. 근데 이 뭐랑 약간 비슷하냐면 보면은 가슴 두근거려요, 식은땀 나는 게 약간 다르긴 하지만 살 빠져요, 이런 게 있어요. 그럼 뭐랑 비슷해요? thyrotoxicosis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. 그게 약간 헷갈려요, 사실은. 그래서 아주 드물게는 이 애매하게 케이스를 주고 검사를 두 개 고르라고 내기도 해요. pheochromocytoma인지 thyrotoxicosis인지 뭐 이렇게 주기도 하고요. 근데 어쨌든 pheochromocytoma의 가장 중요한 증상은 두통이에요. 그래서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머리가 아파요 이러면 아, pheochromocytoma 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하나 중요한 증상이 고혈압인데도 불구하고 orthostatic hypotension이 생겨요. 앉았다 일어날 때 어지러워요. 우리가 orthostatic hypotension이라고 하면 왜 생기는 거예요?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이 intravascular volume이 부족하거나 하면 기립성 저혈압이 생기잖아요. 이 pheochromocytoma는 어떤 병인가요? 에피네프린 같은 것들이 많이 분비되는 병이잖아요. 카테콜아민이 많이 분비되는 병이잖아요. 이 카-, 카테콜아민이라는 게 교감신경에 작용을 하는데 교감신경에 알파, 베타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알파가 항진되면 어떤 게 생겨요? 혈관들이 수축하게 되죠. 혈관들이 수축을 해요. 베타가 항진되면 뭐가 생겨요? 심장이 세게 빨리 뛰어요. 그러니까 palpitation 같은 게 생기겠죠. 그래서 알파가 항진돼서 혈관들이 수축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올라가는 병이에요. 근데 우리가 혈관들이 막 수축하면서 혈압이 올라가면 어쨌든 혈관이 수축을 해요. 혈관이 수축을 해. 그러면 intravascular volume이 어떻게 될까요? 늘어 줄어. 혈관들이 다 수축해요. 그럼 혈관 안에 볼륨이 줄죠. 당연히. 혈관 안에 볼륨이 줄어요. 그래서 이 pheochromocytoma는 혈관들이 수축하면서 심장이 빨리 뛰면서 혈압이 올라가는 병이에요. 몸 안의 볼륨은 오히려 부족해지는 병이에요. 그러니까 앉았다 확 일어나면 아주 높은 혈압이 갑자기 뚝 떨어지기도 하는 그런 병이죠. <clears throat> 이해가 되시죠? 그래서 이런 우리가 보통 고혈압이라고 하면 이 몸 안의 볼륨이 증가하면서 체액이 증가하면서 생기는 고혈압들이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고혈압 환자에서 저염식이 하세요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이 환자들은 지금 볼륨이 많아서 생기는 고혈압이다? 전혀 아니에요. 볼륨은 오히려 부족해요. 그럴 땐 문제가 돼요. 그래서 우리가 고혈압임에도 불구하고 pheochromocytoma 환자한테 저염식이나 뭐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거나 그런 걸 한다 안 한다? 안 해요. 오히려 충분한 수분 섭취를 권장을 합니다. 자, 검사 뭐 할까요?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거의 이거 합니다. 이십사 시간 urine 또는 plasma 상관없습니다. Metanephrine. Metanephrine이 답입니다. 보시면 metanephrine이 제일 이 sensitivity specificity가 적절하게 높습니다. 지금 urine이나 plasma, metanephrine. 근데 여러분 문제집 보면 urine밖에 없어서 헷갈려 하시기도 하더라고요. 나중에 보니까 plasma도 상관없어요. 이십사 시간 urine 또는 plasma metanephrine이라는 걸 가장 선호합니다. 일단 무슨 검사할까요? 환자가 왔어요. pheochromocytoma가 의심이 돼요. 일단 화-, 생화학적인 검사를 해요. metanephrine을 내요. metanephrine이 올라가 있으면 아, pheochromocytoma는 맞네 라고 생각을 해요. 그 다음부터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? 이게 어디 있는지 찾아야지. 그러니까 뭘 찍겠어요? 부신 씨티를 찍죠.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부신에 있으니까 부신 씨티를 찍어요. 한쪽 그쪽에 어떤, 근데 mass가 또 얘는 다른 adenoma랑은 완전히 다르게 생겼어요. 그래서 씨티 찍어서 mass가 보이면 진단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카테콜아민이 많이 나오고 metanephrine이 많이 올라가고 씨티를 찍었더니 한쪽에 mass가 있어요. 그럼 진단이 끝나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없을 때죠. 없을 때. 다 없을 때. 그러면 뭐란 얘기예요? 아, extra adrenal일 수도 있어. 뭐 이런 얘기고요. 그래서 우리가 엠아이비지 스캔 같은 걸 찍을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근데 거기까지는 문제가 나오지 않아요. 일단 뭐 한다? metanephrine 같은 검사를 한다. 그리고 씨티를 찍는다. 바늘로 찌르는 짓 따위는 하지 않는다. <clears throat> 치료 어떻게 할까요? 이게 어차피 tumor잖아요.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수술로 제거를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바로 수술장에 들어가서 제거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혈압이 미친 듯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절이 안 돼요. 그래서 충분한 약물 치료를 하고 나서 수술을 해요. 근데 알파, 베타 중에 뭐가 더 문제가 된다? 알파가 훨씬 문제가 돼요. 그래서 우리가 뭐부터 쓴다? 알파 차단제가 답이에요. 그래서 pheochromocytoma는 궁극적인 수술이 결국 수-, 네, 궁극적인 치료가 수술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시험에서 수술을 물어보지 않아요. 왜냐하면 바로 할 게 아니거든요. 뭘 한다? 약물 치료하고 수술을 해요. 어떤 약? 알파 차단제. 약 이름은 phenoxybenzamine이라는 게 답으로 나와요. phenoxybenzamine을 충분히 이 주 이상 쓰고 수술을 한다. 볼륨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염분 제한이나 수분 제한을 하지 않는다. 자유롭게 먹도록 한다. 좋습니다. 갈색세포종은 모든 연령대에서 나타날 수 있으나 젊은 연령, 중년 연령 발병이 흔하다. 고혈압이 흔한 증상 중에 하나다. 혈압 조절을 하기 위해 알파 차단제를 우선 써야 된다. 베타 차단제는 반드시 알파를 쓴 후에 사용해야 한다. 사 번 맞는 말이죠.
기억나시나요? 우리가 베타 차단제를 가능하면 쓰면 안 돼 라는 경우가 언제? 베타 차단제 쓰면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다고요? 베타만 쫙 block하면 오히려 알파가 항진될 수 있다 그랬죠. 그래서 우리가 쓰면 안 돼 라고 하는 병이 뭐 있었어요? Variant angina. 혈관이 수축하는 병들. 그래서 variant angina 때 beta blocker 쓰면 절대 안 된다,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Pheochromocytoma도 혈관이 수축하는 병이기 때문에 베타를 먼저 쓰면 악화돼요, 오히려 환자. 그러니까 알파를 먼저 쓰고 베타를 써야 된다. 알파만 쓰든지. 어, 얘는 뭐냐면 우연히 발견된 부신 종양이에요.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몸 안에 adenoma 같은 것들이 별 이유 없이 non-functioning adenoma가 되게 많이 생겨요, 몸 안에 나중에. 그러니까 무슨 이유로든 건강검진 같은 거 한다고 씨티를 찍었어요. 씨티를 찍든 초음파를 했든. 근데 부신에 mass가 있는 거예요. 증상은 하나도 없는데 그냥 우연히 부신에 mass가 있다고 발견이 된 거예요. 그러면 일단 우리가 뭐 하나요? 우리 여태까지 부신에서 공부한 병이 뭐예요? Primary aldo, 또 쿠싱, pheochromocytoma 뭐 이런 걸 했잖아요. 그 중에 해당하는 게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요. 증상은 지금까지 없었지만 혹시 primary aldo나 쿠싱이나 pheo나 이런 게 아닌지 확인을 한다. 그중 제일 중요한 건 pheo. <clears throat> 제일 위험한 병이라서 그래요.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요. 밑에 거는 이제 뭐 암에 대한 거는 잘 모르셔도 돼요. 어쨌든 호르몬 검사를 한다가 답이에요. 호르몬 검사를 먼저 한다. 그래서 거기에 뭔가 진단이 되면 그 병에 따라 그냥 치료를 하면 되겠죠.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다 꽝이야. Non-functioning tumor야. 그러면 고민은 이제 한 가지예요. 뭘까요? 아, 이게 그냥 adenoma인지 아니면 재수없어서 이게 암인지 뭐 이런 게 고민이에요. 아니면 나중에 암으로 진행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고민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환자를 나눠요. 이게 positive면 그냥 그대로 치료를 하면 되는 거고, 이게 다 꽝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할래? 사 센티미터보다 크거나 아니면 high 씨티 density가 있거나 뭐 contrast washout이 잘 안 되거나 뭐 이런 건데요. 여러분 시험에서 낼 수 있는 건 크기밖에 없어요. 크기가 사 센티미터보다 크면 수술, 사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관찰. 외우셔야 됩니다. 시험이 두 번이나 나왔어요. 한 번은 칠 센티미터 줬어요. 그리고 치료는 수술. 그 다음에 바로 이 센티미터가 삼 센티미터가 줬어요. 관찰. 아셨죠? Non-functioning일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사 센티미터 기준으로 나눈다. Pituitary 때 얘기를 안 했는데 pituitary도 있어요. 우연히 발견된 pituitary tumor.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pituitary tumor가 있다고 나왔어요. 그럼 호르몬 검사를 해봤겠죠. 다 꽝이야. 아무것도 없어. Non-functioning pituitary tumor예요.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? 똑같아요. 크기에 따라 치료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해요. 부신은 몇 센티미터였어요? 사 센티미터. Pituitary는 일 센티미터. 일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관찰.
부신에 이 센티미터 종괴가 우연히 발견되었다. 일단 뭐부터 해야 된다고요? 호르몬 검사부터 해야 돼요. 이게 pheo인지 primary aldo인지 쿠싱인지 막 이런 걸 해야 돼요. 그래서 보기 중에 고르면 사 번이에요. metanephrine 이런 걸 합니다. 서른여덟 세 남자가 건강검진으로 시행한 복부 씨티에서 오른쪽 부신에 칠 센티미터 크기의 덩이가 발견되어 왔다. 근데 metanephrine 정상, cortisol 정상, renin aldo 정상, 다 정상이다. 그럼 크기가 사 센티미터보다 크면 수술, 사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관찰, 즉 칠 센티미터래요. 답은 부신 절제술. 그리고 이 다음에 사 센티미터보다 작은 걸 주고 관찰. 네, 그렇습니다.